뿌야, 안녕하세요. 뿌밍입니다. 오늘은 아이패드 다꾸 해보려고 해요. 저는 파워 J형 인간이라 아침에 일어나면 계획을 메모지에 써두곤 하는데 매번 안 챙겨서 하루 종일 못 보게 되더라고요. 수정을 할 수 있으면서도 계속 보려면 뭐가 좋을까 고민하다가 시작하게 된 아이패드 다꾸 함께해요. 오늘 제가 사용할 앱은 자꾸다꾸예요. 3월에 출시된 새로운 다꾸 앱인데요. 앱을 들어가 보면 홈화면에서 바로 다이어리를 만날 수 있어요. 우선 스토어 구경부터 가볼게요. 아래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상점 모양 들어갈게요. 자꾸다꾸는 앱 내에 스토어가 있어요. 다양한 작가님의 스티커부터 다이어리가 있는데 역시 다꾸도 아이템이 많을수록 좋잖아요. 마음에 드는 걸 구매해서 사용하면 취향 저격 다꾸가 가능해요. 군데군데 무료 스티커도 있다는 건 안 비밀. <laughs> 스토어에서 구매한 스티커는 자동으로 보관함에 저장되거든요. 번거롭지 않아서 더 좋다는 점. 다시 홈화면으로 나와서 다이어리 살펴볼게요. 다이어리 폴더를 더 만들 수 있어서 용도별로 사용하기에 좋아요. 지금 저는 다이어리를 하나만 사용하고 있는데 여행 폴더도 하나 만들어 봐야겠어요. 이제 다이어리로 들어가 보면 제가 꾸며둔 위클리가 보여요. 아이패드 다꾸는 깔끔하게 하고 싶어서 그날 찍었던 사진들이나 스토어에서 구매한 스티커를 활용해서 간단하게 다꾸했었거든요. 브러쉬도 되게 다양하고 사진도 바로바로 꺼낼 수 있고 스토어에서 구매한 스티커나 메모지도 여기서 바로 꺼낼 수 있어요. 마음에 들어요. <laughs> 스티커나 메모지를 보다가 조금 모자라면 바로 스토어로 갈 수 있게 되어 있어요. 하나씩 소개해드리니까 얼른 다꾸가 하고 싶어지네요. 촬영 전에 미리 스티커를 구매해뒀었는데 레드빈 빌리지도 싹 다 구매했고 자꾸다꾸 이벤트 때이 스티커도 구매하고 처음 보는 브랜드지만 반했어요. <laughs> 진짜 귀엽죠? 이것도 구매하고 사도 사도 스티커는 부족하니까 쇼핑을 멈출 수가 없네요. 구매하면 여러 번 쓸 수 있는 거 진짜 좋지 않아요? 메모지도 하나 구매해보고 이런 기본 메모지도 무조건 쟁여야 합니다. 아쉬운 점은 마테가 5가지 뿐이라는 거. 이제 정신 차리고 다꾸로 넘어가 볼게요. 다이어리 눌러서 열어주고 아래에 펜 모양을 눌러서 속지 골라볼게요. 화려한 속지를 많이 구매해뒀지만 오늘은 아무것도 그려지지 않은 기본 속지로 골랐어요. 정말 휑하죠? 먼저 메모지로 시작해 볼게요. 제가 최근에 수원을 다녀왔는데 수원 정말 좋더라고요. 그 추억을 잊기 싫어서 해보는 기록입니다. 사실 행궁동만 다녀왔어요. 레드빈빌리지 스티커를 사용해서 원하는 부분만 잘라낼게요. 색연필 질감의 펜을 골랐는데 신기해요. 글씨가 생각보다 잘 써져서 놀랬어요. 아이패드인데도 꺾임없이 써지는 거 실화인가요? <laughs> 컬러를 바꿔서 하트를 그려주고 줄이 그려진 메모지를 꺼낼게요. 끝난 지 벌써 한 달은 지났지만 저 우영우에 엄청 진심이었거든요. 그래서 다녀오는데 성덕이 된 기분이었어요. 아이패드 다꾸는 항상 어색한데 원하는 스티커를 원하는 크기로 만들 수 있어서 더 재미있게 느껴져요. 진짜 오랜만에 사진도 찍은 날이라 민망하지만 제 사진도 같이 박제를 해봅니다. 스티커 붙였으니까 짤막하게 일기 써볼게요. 아이패드로 글씨를 쓸 때 예쁘게 쓰고 싶으시다면 최대한 확대해서 쓰면 잘 써진다는 거 아시나요? 확대하라고 말씀드리고 저는 그냥 쓰고 있네요. <laughs> 이 스티커도 귀여워서 또 꺼냅니다. 제 아이패드는 종이 질감 필름을 씌워놓은 건데 생각보다 호불호가 갈리더라고요. 그래도 좋게 봐주시기로 해요. <laughs> 근데 제가 아이패드 다꾸하는 거 낯설지 않으세요? 평소에 아이패드 다꾸를 자주 하지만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건 처음이라서 괜히 떨리고 그러네요. 아이패드 다꾸 좋아하는 뿌야들을 위해서 가끔이라도 영상 가지고 올게요. 스티커 붙여주고 제가 찍은 사진도 하나 가져왔어요. 평소에 아아만 먹는 사람인데 진짜 오랜만에 라떼 마셔봤거든요. 진짜 맛있어서 성공적? 간략하게 느꼈던 점 적어볼게요. 저는 제가 하트를 좋아하는지 몰랐는데 말끝마다 하트를 붙이네요. 메모지 가지고 왔고 어중간한 공간은 점선으로 채웁니다. 제가 다녀온 소품샵 중에 제일 좋았던 곳인데 사진을 붙이니까 더 포근해지네요. 빈 공간은 참을 수 없으니까 채워주고 메모지 꺼내서 소제목 적어줄게요. 저는 글씨 쓸 때 천천히 쓰는 편인데 지금은 나름 빠르게 쓰고 있다는 거 안 비밀이에요. <laughs> 자꾸다꾸 이벤트 스티커 꺼냈는데 이거 색감 진짜 예쁘죠? 갑자기 분위기 TMI이긴 한데 저 다이어트 시작했거든요? 팬케이크가 그림의 떡 같아요. 소품샵에서 찍어준 사진도 작게 오려주고 주변도 꾸며줄게요. 평소에도 꼭 구매하는 레드빈빌리지 마구마구 써줍니다. 중학교 때부터 이 글씨인데 마음에 들어요. 글씨로 공간 채울게요. 평소에 다꾸를 할 때도 데코 스티커를 좋아해요. 그래서인지 아이패드 다꾸에서도 역시나 데코 스티커만 보이네요. 오 작가님 스티커 붙이고 오늘 구매한 거 꺼냈어요. 이 사진 제가 찍어온 건데 예쁘죠? 진짜 한 달 동안 찾아봤던 카페라 그런지 괜히 더 신나더라고요. 메모지 꺼내고 카페 이름도 적어줍니다. 쓸 말은 엄청 많은데 지금 엄청 참고 있거든요. 제 마음의 소리를 적어볼게요.
아까 처음 써본 스티커랑 느낌 찰떡이라서 같이 붙여줬고요. 귀여운 캐릭터를 하나 더 꺼냅니다. 저는 생각 없이 다꾸를 하면 꼭 핑크색으로 덮이더라고요. 오늘도 역시나 다르지 않아요. 데코 스티커 붙여주고 글씨로 공간 채울게요. 여러분들은 하루에 카페를 몇 군데 가실 수 있나요? 저는 3번까지 가능한데 저 같은 분 또 안 계실까 궁금합니다. 이 카페는 정말 좋았어서 하트 붙여줬고요. 다시 또 스티커 사냥을 시작합니다. 제가 처음에 아이패드 다꾸는 깔끔한 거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아니라는 걸 오늘 알았네요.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도시가 경주인데 수원이 경주만큼 좋았어요. 그날 먹은 음식 사진도 꺼냈는데 다이어트 한다고 말했던 몇 분 전에 저를 잊어주세요. 공간이 조금밖에 안 남았지만 그래도 꽉 채워줍니다. 이 메모지 진짜 잘 써줘서 하나만 있어도 든든하고 그러네요. 작은 빈 공간도 절대 그냥 보낼 수 없어요. 전체를 글씨로 꽉 채워주고 허전한 아래는 데코 스티커로 채웁니다. 좋아하는 스티커를 사용하니까 한 페이지를 채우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네요. 이렇게 자꾸다꾸 앱을 활용해서 데일리 다꾸를 해봤는데요. 아이패드 다꾸는 할수록 특별하게 느껴지네요. 사진이 들어가서 더욱 생생한데 자꾸다꾸 스토어에서 가져온 메모지로 포인트를 주고 평소에 좋아하는 캐릭터를 마구 쓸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글씨가 잘 써지는 게 마음에 들었어요. 아무래도 아이패드에 글씨를 쓰면 평소보다 안 예뻐 보이는 경우가 많은데 평소 글씨처럼 써져서 기분 좋아요. 자꾸다꾸 앱을 활용한 다꾸는 여기까지 할게요. 부야들, 오늘은 자꾸다꾸 앱을 소개해드리고 활용해서 다꾸까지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지금 자꾸다꾸에서 떼이 스티커를 활용한 이벤트가 진행 중이거든요. 이벤트에 관련된 건 더보기란에 남겨둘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부야들, 안녕.